공립 초중고등 학교에서 태권도와 국악 방과 후 수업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올해는 4개 학교가 더 참여해서 19개 학교에서 진행됩니다. 김경일 기자의 보도입니다.
LA 통합교육구를 중심으로 초중고등학교 공립학교에서도 태권도와 국악 수업이 오는 9월 23일부터 10주간 진행됩니다. 수업이 진행되기 전 오늘 한국문화원에선 LA 통합교육구 관계자들이 참여해 태권도와 국악을 가르치게 될 강사와 사범들에게 수업과 관련해 학교와 관련된 문제와 학생과의 안전수칙을 설명했습니다.
그 LAUSD의 그 procedure가 많이 있어요. 어떤 거는 그 child abuse하고 그 reporting 식을 그런 거를 다 우리가 가르쳤어 오늘요.
올해 태권도 수업은 4회째로 지난해 LA와 라캐냐다 지역에 1,600여 명의 학생들이 태권도 수업에 참여했고 올해는 4개 학교가 더 늘어 19개 공립학교에서 2,000여 명이 수업에 참여하게 됩니다. 국악은 2회째로 9개 학교에서 수업이 진행되며 지난해 참여한 강사는 국악을 통해 한국 문화를 가르치는 것이 보람된다고 말합니다.
작년에는 포로렌치 커뮤니티 스쿨에서 100명을 가르쳤어요. 사물놀이. 너무 좋아해요. 학생들이 너무 흥미를 느끼고 그다음에 한국에 대해서 더 알고 싶어하고 또 가보고 싶어하고 그래서 굉장히 효과가 컸다고 생각합니다. 금년에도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한국문화원은 태권도와 국악을 보급하기 위해 LA 교육구를 중심으로 진행하고 있고 학교와 학부모들의 인기가 높아 참여하는 학교는 지속적으로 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국의 태권도의 어떤 그러한 정신과 그런 것을 교육하기 위해서 저희 한국문화원 측에서 태권도복이라든지 또 태권도 그 수업을 하는 모든 비용들을 전체적으로 저희들이 지원을 하고 있어요. 국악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처음 시작이 됐어요. 전통 문화를 이 특히 LA 다문화가 많이 돼 있는 학교에서 한국의 어를 또 한국의 전통 문화를 가르칠 수 있는 좋은 기회로 지금 그런 수업 프로그램으로 진행되고 있거든요.
강사 선별 과정은 지역사회에서 사물놀이와 한국무용을 가르치는 원장들로 한국 문화에 조예 깊은 전문가들로 선별했고 태권도는 널리 보급된 만큼 타인종 사범도 참여했습니다. 10주간 태권도와 국악을 배운 학생들은 오는 12월 7일 페어팩스 고등학교에서 자신이 배운 것을 뽐내게 됩니다. LA 18 프라임 뉴스 김경일입니다.